네, 안녕하세요. 리치 드리머입니다. 오늘은 대전 초기 재개발 구역 소식 하나 갖고 왔습니다. 비래동 1구역인데요. 이 비래동에서 펼쳐지고 있는 비래동 1구역 재개발 사업은 이전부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던 곳이고요. 몇 군데 업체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뛰어들었다가 포기하고 나가고 했던 구역입니다. 마침내 이제 비래동 1구역에서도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동의서는 어느 정도 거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전 초기 재개발 구역, 대전 IC에서 굉장히 가까운 비래동 1구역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비래동 1구역은요, 면적이 49,000제곱미터니까 굉장히 큰 단지는 아닙니다. 예상 세대수가 838세대로 토지 등 소유자가 좀 많은 편입니다. 550명 정도인데요. 토지 등 소유자와 조합원 또 분양 대상자는 조금씩 다르게 해석하면 되다 보니까 그래도 뭐 400세대 정도의 일반 분양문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지하 3층, 지상 35층으로 펼쳐지고 여기가 지금 임대 물량이 어떻게 잡혔나가 자료에 안 나와 있어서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현재 건축 규모 같은 경우는 59가 100세대, 74가 70세대, 84AB 해서 668세대 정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838세대라고 한다면 아주 대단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중형단지로는 조성이 되는 것으로 보이고, 입지가 괜찮다 보니까 위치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관심이 있어 하는 분들이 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전부터 몇 번에 걸쳐서 개발 소식이 좀 있었던 곳이다 보니까 이 곳에는 이제 투자해 놓으셨던 분들이 좀 있었던 것으로 저희 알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뭐 초기 재개발 구역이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거나 그렇지 않다 보니까 큰 재미를 봤다고는 볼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비래동 1구역 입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래동 1구역 같은 경우는 동부 내거리, 대전 IC 가는 방향의 오른쪽에 있습니다. 인근의 가양2동 1구역, 가양동 3구역, 송촌동 1구역처럼 초기 재개발하는 곳들이 꽤 많이 있는 편이고요. 예전에 이제 동부맨션을 중심으로 이쪽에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하려고 했던 경우가 몇 번이 있었죠. 토지 등 소유자 많다 보니까 사업이 잘 안 됐던 경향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비래동 1구역이라는 이름으로 좀 크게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비래동 휴플러스 아파트부터 이 동부맨션까지 요 구역을 현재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인근에 이제 고운 하이플러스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비래동 같은 경우는 동구하고 붙어 있긴 하지만 대덕구로 들어가다 보니까 대덕구나 동구 같은 경우 주거 입지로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은 아닌데요. 비래동 1구역, 송촌동 1구역 같은 경우는 대전 IC와 가깝고 인근에 복합터미널이 위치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대전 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은 위치입니다. 올해부터 대전시장이 공언했던 트램역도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보로 걸어가면 한 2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인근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개발이 막 펼쳐지게 되면서 환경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이라든가 이쪽 상업지역에 현재 주상복합들이 많이 건축이 되고 건축이 예정되어 있다 보니까 비래동 쪽 복합터미널 이마트 있는 쪽도 지금보다는 주거 환경은 많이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동대전초로 배정되고요. 중학교는 가깝게 가양중학교가 있습니다. 비래동 1구역 배치도 보시면요. 총 8개 동으로 이렇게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제 공원하고 주차장, 종교용지가 예정되어 있고요. 요 도로에 아마 폭이 좀 넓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동대전 통합구역에 포함되어 있는 비래동 1구역입니다. 현재 동대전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 가양이동 1구역과 이 비래동 1구역 등 두 군데 재개발 구역에서 요 동대전 초등학교로 배정이 됩니다. 중학교는 가양중학교 외에는 거리가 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비래동 1구역 입지에서 가양중학교 외의 중학교들은 도보로 다니기에는 상당히 멀다 보니까 대부분 가양중학교 배정을 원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인근 중학교 2022년 특목고 진학률 보시면요. 가양중학교하고 동대전중학교 두 군데 중학교가 있는데 이 중에 동대전중학교가 외국되고 한 명 보낸 거 외에는 특별한 특목고 진학 인원이 없었습니다. 양쪽 다 없었는데 동대전중학교 같은 경우는 자공고라든가 자사고로의 진학 인원이 그래도 꽤 있다 보니까 가양중학교보다는 동대전중학교가 훨씬 더 특목고 진학률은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가양중학교 배정에 가까운 곳들에서 재개발이 펼쳐지면서 이런 곳들이 재개발이 막 해서 신축 아파트가 건설이 된다고 한다면 가양중학교도 특목고 진학률은 높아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오랜만에 초기 재개발 구역 비래동 1구역 소식 갖고 왔습니다. 대전 재개발 재건축 혹은 대전 부동산 매물 상담 원하시는 분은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